그래서 그러면 이제 원장님이 그렇게 힘든 이제 과정을 겪다가 그럼 이제 어찌됐건 성신여대에서 특수머리 샵이 하나 있었고 원장님 이제 올라갔어요?
예. 네. 예. 네.
아니면 거기서 빨리 컬러로 바꾼 거예요?
한계가 오다 보니까 안 되겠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차피 컬러는 좀 자신은 있었어요, 사실.
음, 네.
아, 정말?
컬러는, 예, 자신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컬러를 어떻게 할까 하다가 지식인 들어가서 일단은 지식인으로 해서, 예, 예, 예.
맞아. 그 네이버 지식인 활동 되게 많이 하셨죠? 응.
그러니까 뭐 재민 원장님이 말씀하신 블랙베이의 진실가오에 그리고 지식인 활동 했던 거 사실 말하면 먹고 살려고 했던 거예요.
네네네. 네네네네. 맞아, 맞아.
뭐 그게 뭐,
음.
근데 그게 먹고 살아져요?
예. 그걸로 했는데 네임카드도 있고요.
아, 네임카드가 붙어서 그런가?
그리고 이제 제 카페 약간 그 밑에 광고도, 광고라 그래야 되나?
어.
링크도 떠 있고 하니까
네, 네, 그쵸.
아,
네.
그게 좀 도움이 돼서 조금 이제 가게세 막 못 내고 그런 고민을 안 했었거든요.
어.
음,
아까 그걸로 해서 손님이 온 거예요.
예. 왔어요.
어, 어.
문의가 왔어요. 그리고 손님들이 닥터 고저스죠? 막 할 때 저는 되게 흥분됐어요. 왜냐면 닥터 고저스라는
아,
본 거니까.
거, 예, 내가 지은 이름인데,
그죠, 그죠. 네네.
어,
이거를 남들이 안다는 것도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리고
어,
음,
이런 경험 없을 거예요. 해외에서 상담 전화가 왔어요.
저 있었어요.
어디? 그래서 저는 해외인 줄 모르고 인터넷 전화로 온 거죠.
어, 어.
어,
아니, 블랙을 했는데 이거 어떻게 빼야 되죠? 아, 한번 오십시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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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진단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갈 상황이 못 간대요.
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희 손님들 지방에서 오신다. 그랬더니 여기 두바이인데요?
어, 어. 어, 어, 대박.
<laughs> 그래서 너무 웃긴 거예요. 인터넷이 힘이구나. 그래서 예, 두바이니까 그럼 미용실이 없다는 거예요.
오, 세계가 인정한 닥터 고져스.
그럼 일단 탈색 한번 해보시고 머리가 많이 상하지만 그래도 급하시면 하시고요.
응.
정 안 되겠다 싶으시면 귀국하고 오십시오. 그래서 진짜 오셨어요. 1년 있다가.
오,
오,
그래서 헤나를 하셔갖고 하필 또 인도산.
대박. 아,
그래갖고 너무 빼기 힘들었는데 결과적으로는 밝게 만들어놨죠.
해줬죠.
음,
그럴 때 얼마나 흐뭇해요. 국위선양 하셨네.
어떻게 보면 또 한국 사람 교포니까요.
아닌가? 한국 사람인가? 아,
한국 사람이에요?
교포인데, 예.
대박.
그래서 어휴, 뭐 달러도 주시고 팁으로. 예.
오, 이렇게 누군가가 생각했을 때 딱 생각나는 미용사면 그거 한번 해도 저는 대박이지 않을까?
음, 음, 그렇죠.
너무 감격이었죠. 그러다가 우연치 않게 저는 이제 장사 조금 될 때 했어요. 어느 정도 되는데 어떤 손님이 오셔서 집에서 블랙백이를 망치고 온 거예요. 얼룩이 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오셔서 시술했는데 시술이 좀 편했어요.
음,
그래서 가격대도 저렴하고 저렴하게 책정이 되고
음, 음,
음,
그래서 사진 몇 장 찍고 이제 보냈는데 연락이 온 거예요. 사진 좀 보내달라고. 그래서 저는 아, 미니홈피나 이거 관리하시는 분이구나.
음.
그래서 그냥 보내드렸죠. 근데 다음날 제 그 다음 카페였는데 하루에 회원이 많이 들어와요. 100명도 안 들어왔어요.
음,
아침에 일어났는데 3,000명이 들어온 거예요.
오,
음,
이게 무슨 일이지?
그러니까 가입?
예. 네.
가입도 많았지만 방문수가 3,000명인 거예요.
아, 그러니까 방문수.
그래서 내가 뭐 잘못 글을 올렸나?
어, 어,
뭐지 뭐지 했는데 그 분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음,
어.
원장님 많이 들어왔지요? 그래서 무슨 일이에요? 그랬더니 제가 블로그에 올렸는데 아마 많이 갈 거라고.
어.
파워 블로거였던 거예요.
엄청 파워네요.
음,
그때부터 손님 문의 전화가 엄청 오는 거예요. 뭐 막 블랙백이 막 그게 2011년
음. 그게 언제예요? 2011년.
와, 4년 전이야.
5월, 6월, 6월 달.
음,
이야, 대박이다.
그러면 지금도 그걸로 계속 재미 보고 계신 거예요?
그분이 블로그를 이제 안 하세요.
아이고.
그때부터 조금 또 줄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제 힘으로 하고 있고요.
음.
네네네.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로 그러면 이제 그 가게에서 라면 먹고 슬프고 이제 그건 잠시 좀 이제 잊었네요. 없어졌네요.
초심을 잃었죠. 그러니까 손님들의 예약을 못, 그러니까 예약을 막 전화가 왔는데 한 이틀 후에 예약 가능하세요.
음,
하면 또 오시는 거예요.
음.
이런 거죠. 아, 이거 내가 최고구나. 근데
아,
음,
저는 그때 기술력도 지금에 비하면 너무 형편없었고 단지
음,
오히려.
색만 잘 빼주는 것 뿐이었어요.
음,
그런데 초심을 잃다 보니까 한 1년 반 정도 지나니까 돈이 안, 이제 돈 벌이가 안 좋아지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아, 이것도 한계가 있구나. 어떻게 해야 되지?
어,
근데 그때 생각해보니까 2011년 3월에 책을 만들기 위해서 한번 제가 생각을 해갖고 원고를 쓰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장사가 안 될 쯤에 나 이러고 있으면 안 되겠다.
음,
뭐라도 하자.
뭐라도 해야죠. 네네.
만들자. 돈 못 벌어도 일단 하자.
근데 죄송하지만 갑자기 블랙베기에 독보적으로 가다가 그렇게 할 수, 그러니까 손님이 안 오거나 이게 이런 이유가 없을 텐데. 연구 알아보셨어요? 왜 갑자기 블랙베기에 있는 사람이 없을까?
예. 2012년 이제 봄 지나서, 아, 맞아.
네.
그때 TV에 처음 촬영하고 나서 저는 그때까지 막 리기 돼 있었거든요. 나 잘한다?
네,
음,
촬영하고 나서부터 손님이 이상하게 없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왜 안 오지? 그래서 내가 뭐 걸렸나? 그래서 인터넷에서 좀 검색했어요.
음,
B 회사에서
음. 아, 얘기해도 돼요, 우리는 그럼.
범일에서 스파일링기가 나온 거예요.
어, 음, <clears throat> 범일.
어, 고문 잘생긴, 예,
예,
맞아, 맞아, 맞아.
예,
습식 고데기 뭐 이래서
예.
예, 뭔지 알아요.
광고가요. 손상 없이 블랙배기, 얼룩 없이 블랙배기.
음,
원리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약을 발라요?
그 원리는요. 약을 발라서 열을 가해서 그 탈염제든
무슨 약? 탈색약 그냥?
네,
탈색약이든 무슨 약이든 발라놓고 열을 가해서 색을 좀 빨리 빠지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어, 발라요.
그 제품 저 지금 쓰긴 하는데 저는 블랙배기 때는 안 쓰고요.
음, 음, 음,
클리닉 할 때만 좀 써주고요.
저도 그런,
예, 괜찮아요. 괜찮은데 제 입장에서는 싫죠.
음. 아, 그렇죠. 왜냐면 이제 그게 나옴으로 인해서,
그렇죠.
막 그 광고나 미용실 지나가면 손상 없이 블랙배기, 얼룩 없이 블랙배기, 그거 사실 말할게 불가능하거든요.
맞아. 되게 많았어요. 음.
저 얼룩 제거 좀 하는데,
음,
괜찮으시겠어요? 이런 얘기 해도?
근데
사실 불가능하다는 말.
저는 지금도 그 얘기를 해요.
어, 어.
얼룩은 100% 못 지운다. 최소화시키는 거다.
음,
피부에 흉터, 그리고 깨진 유리창.
남잖아.
예.
최소화 시술.
최소화되는 거고, 그리고 점이나 그리고 뭐 하여튼 뭐 그런 거는
음,
네네.
한번 깨지거나 아니면 금 간 거는요, 복구가 안 돼요. 새 거로 갈아 껴야지.
그렇죠.
음,
근데 머리도 마찬가지거든요.
예.
얼룩은 머리에 흉터예요. 근데 그거를
오, 좋은 말이다.
어,
100% 제거한다는 거는 사실 신만 할 수 있어요.
음,
근데 우리 인간은 그걸 최소화시키는 건데, 저는 지금도 그래서 얼룩 없이 뭐 블랙백 이런 광고 안 해요.
음,
그리고 제 책에도 얼룩 최소화 시술, 그리고 가로 안에 얼룩 제거라고 해놨죠.
음, 시술?
최소화시키자.
양심적이다. 진정성 있네.
네.
그래서 보면 이제 그 스타일링 기계가 나옴으로 인해서 어찌 보면 그 스타일링 기계는 1인, 디자이너 1인이 쓸 수 있는 어찌 기계인 거잖아요. 기구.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게 대량으로 이제 확산이 되면서부터 누구나가 그 블랙배기를 할 수 있게 됐다라는 뜻으로도 되죠.
있게 됐죠.
하지만,
그럼 기술에 대해서는 자신이 있었는데 오는 손님이 적어진 거죠.
네. 그렇죠. 왜냐면 이제 지역구에서
음,
네.
하는 데가 많아졌을 거예요, 사실.
예, 그리고 뭐 어떤 분은 막 제로상 어떤 그 세미나 광고 그걸 주고 가요.
음.
세미나 광고?
세미나 그 블랙백이 예.
아, <laughs> 와서 들으라고?
아,
예, 근데 범일 그 회사 거 말고도 그거 한 번 나오면 계속 나오잖아요.
그쵸.
다른
그쵸,
다른 회사들
모조품들이.
그쵸.
예.
엄청 나오죠.
비슷하게 나오죠.
카피해서, 카피라기보다 하여튼 비슷하게 만드는 건데 이 회사에서 한번 저 회사에서 한번 오는데 그 사진을 봐요. before after 보면은 예, 말도 안 돼 이거.
아, 그래요?
음,
조작이야, 조작?
헤나를 뭐 1시간 만에 뺀다.
음,
말도 안 되거든요. 그리고 뭐 어떤 회사는 뭐 굉장히 머리 짧은 남자 머리로 그 고데기로 색을 뺐다고 하는데 찝히지도 않아요.
음, 맞아요.
근데 그거를 뭐 했다고 하니까 저는 거기에 화가 나는 거죠. 이거는
아, 잘못된 정보를 제공하니까.
맞아요.
블랙백이는 그 전에 다른 기초 지식이나 기술이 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잘할 수 있는 건데 그것만 있으면 다 되는 것처럼 광고를 하니까.
안타깝다.
그럼 저 한 가지 또 궁금했어요.
그래서 저는 그거 안 썼어요. 그래서
예전에 이제 딱히랑 그 다음에 저 뭐야 이제 특수머리 쪽으로 많이 하셨다고 했잖아요.
네네.
그러면서 이제 헤어 컬러라는 이제 새로운 시장에 발돋움을 해서 이걸로 어떻게 보면 재미라는 걸 보셨잖아요.
네. 네네.
그리고 이제 요 근래에 보면 손상모 복구 펌이라고 해갖고 그걸로 이제 재미를 보고 있는 사람도 있잖아요.
네네. 네네네. 네네.
이제 요 최근에 뜨기 시작하면서 그래서 여기서 좀 질문인데 이제 원장님께서 보셨을 때 특수머리를 하다가 염색으로 전환됐을 때 그 재미를 보다가 지금 현재 어떻게 보면은 그걸로 이제 수요가 많고 그다음에 공급도 많아지니까 이거 외에 또 다른 뭐 이제 추후에 계획이 있으신지.
네. 네.
파마를 하러 오는 사람이 있긴 해요? 궁금하네, 갑자기.
맞네.
아, 있어요. 있는데 제가 워킹 손님은 안 받아요.
신규 워킹 손님? 아니면 예약 손님? 그죠. 1대1 예약제잖아, 어차피.
네. 저한테 블랙백이 하신 분들만 제가 해드려요. 제 손님들만. 그러니까 나름 못하진 않아요.
아.
그럼 재방문율이 <laughs> 높으신 편이시네.
그리고 <laughs> 예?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그죠.
재방문율이,
재방문이 높은 거네.
그쵸. 이제 다른 데 가면 그 색을 못 내니까.
다른 데 가면은 안 되지. 야.
그래서
그거에 대한 자부심.
야, 이거 미용사들에게 가지고 있을 기술이긴 하다. 왜냐면은 이건 나 아니면 안 돼.
예. 그거는 제가 확실히 인식을 하죠. 딴 데 가면 망칩니다. 근데 진짜로 또 틀리게 시술하고 오니까 그러니까 바람 났다가 다시 돌아오는 격이죠.
망쳐서 오죠, 또.
뭐 그런
음,
그럼 더 비싸게 받을 것 같아.
경우가 있어요. 아, 그러진 않아요.
그냥 컬러의 재미가 있다 해서 그거를 공부를 하진 않았을 텐데. 그죠?
예, 제가 개인적인 얘기지만 출퇴근을 집 근처가 아니고 멀리 다녔어요. 외국인 샵도 집에서 한 왕복 한 3시간 반에서 4시간 정도 걸렸거든요.
어, 멀리 다니셨다.
대단하시다.
근데 그 시간이 너무 무료한 거예요.
그렇죠.
음,
그래서 전에는 막 DMB 신청하고 게임하다가 책이라도 좀 보자 이러다가 미용 교재를 몇 개를 봤어요. 그래서 커트 교재 그리고 뭐 두피 관리 그리고 과학 공부를 하다 보니까 내가 공부를 하더라고요.
음,
그러다가 <laughs> 조그만 책을 하나, 예, 헤어 컬러링 메이트라는 책을 샀어요, 인터넷에서.
아, 머리가 좋았네요.
그걸 사서 봤는데, 아예 한국 분이
한국 책이에요?
음,
만드신 거예요.
진짜?
지금 뭐 김주섭 교수님인가 그분이 아마 만드신 건데,
음,
컬러가 이런 세계가 있었네?
음,
삼원색, 1차색, 2차색, 그리고 2차색과 3차색이 만나면 안 되고, 뭐 산화제 종류.
아, 어렵다.
예.
음,
짜증나.
야, 이게 뭐지? 그래갖고 공부를 했는데, 그거를 토대로 한번 시술했는데 컬러가 재밌는 거예요.
음,
어차피 파마하기도 싫고. 그리고 그때는 또 이제 외국인 샵에 다녔기 때문에 외국인 컬러를 하려면 조금 틀리게 했어요.
음,
백인들이나 흑인들은.
음,
그리고 남미 계열 사람들. 그래서 이 책을 공부를 하니까 그게 이해가 되더라고요.
아, 그러면 미팔군인가 그 부도에 있을 때부터의 칼라를 재밌어 했었네요.
네네네. 네. 그리고 거기서도 한번 블랙배기로 성공을 했었어요. 검은색 한 사람은 블랙배기를 했어요.
네.
거기서 그 책에도 뭐 탈염이란 단어가 나와서 그거를 한번 그 책을 공부를 한 거를 한번 내 기술로 한번 해봤는데
네네네.
음,
성공을 한 거예요.
오.
그러니까 이제 또 올라가죠. 예, 자신감이 올라가니까.
그렇죠.
그래도 근데 저는 그래도 특수머리가 이게 좋다.
야.
메모한 거를 또 보고 또 보고 어차피 머릿속에 안 들어오니까 머리
또,
네네네.
나쁘니까. 하다 보니까 이게 내 거가 돼요.
아,
그러다가 그거를 현장에서 한번 응용을 해보면 성공을 하면 내 거가 돼요.
이렇게 공부를 해야 돼.
맞아요, 맞아요.
그럼 어디 세미나 한번 갔다 왔다 그래서 다 잘하지는 않잖아요.
그리고 왜 자꾸 외국에 나가서 하는지 모르겠어요, 나는.
예. 흥분하셨다.
네.
아, 지금 갑자기 화가 나네.
예.
왜 외국 나가서 뭐 비달사스 갔다 오는 건 좋은데 거기 갔다 오면은 뭐 합니까? 강사들이 우리나라 실정 알아요? 왜 갔다 온지 모르겠어요.
얼마 전에 방송에 비자사슬 갔다 오신 분 얘기했는데.
어, 예.
<laughs> 아, 우리 방송 모니터링 안 하셨어요?
아니, 봤어요. 그 여자분, 여자 그 정원 원장님 근데 거길 갔다 왔다는 게 나쁜 게 아니고요.
아, 네, 우리 정원 원장님. 예, 예.
거길 갔다 왔는데 모든 게 내 갔다 온 사람이 최고라는 인식을 버려야 돼요.
어?
맞아, 맞아.
저는요, 외국인 머리를 많이 했고 지금도 외국인과 머리 쪽은 상담이 영어로도 가능하고 그리고
와우!
오,
전 세계 인종을 다 해봤어요. 그런데 저는 미국을 갔다 온 적도 없고 호주 워킹도 안 가봤어요.
오, 예.
음,
저는 오로지 우리나라에서 했어요. 그래서 느낀 거는 대한민국 사람이 전 세계에서 기술, 손기술은 최고입니다.
맞아요.
그러면 죄송한데 이거 이름을 바꿔야겠네. 한국 이름으로 닥터 고져스. 이거 외국 이름이잖아.
음,
<laughs> 그죠?
그러게요.
예.
예.
제 이름을 쓰는 건 좋은데 저는 제 본명은 그냥 내 미용이 안 하는 사람들하고 제 이름을 소통하고 싶어요.
예.
예.
아, 결론은 그거네.
예.
외국 가지 마라.
아, 가지 말라는 게 아니고요.
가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예.
그래, 말 잘해야 돼.
예. 경험을 하고 좋은데 거기 갔다가 온 것이 그 사람의 그 미용 기술을 평가가 되는 게 아니에요.
음. 아, 근데 더 중요한 건 손님도 유학 갔다 왔어요 안 물어봐요.
예.
그러니까 자기네들끼리의 그냥
그렇죠. 예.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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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
미용사들끼리만 그거야. 예. 손님이 원장님 유학 어디 갔다 왔어요? 어디 뭐 language 비다 뭐 이런 거 없어. 우리끼리만 한 거지.
그러니까 예전에도 어떤 뭐 비달사순 출신이고 뭐 자기가 이제 커트도 잘하고 그러는데 나이가 제 또래예요. 근데 현장 경험이 없어요, 그 사람은.
음,
근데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데 현장에 있는 사람은 어떻게 교육을 시키나? 그게 그러면서 막 이제
아,
맞는 말이에요.
색에 대해서 이제 밝히진 못하겠지만 컬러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예, 이름은 못 밝히고요.
아, 이런 거 밝히면 안 돼. 맞아요.
어디 지금 교육 뭐 하는데, 예.
어. 그치, 막 생뚱맞은 얘기하죠.
갑자기, 예, 보색에 관해서 얘기를 하는데 그 보색은 그 색채학의 이론에 따온 거지 현장 헤어 컬러 보색은 틀려요.
안 나오는 거. 예. 예.
음,
어,
근데 그게 당연하듯이 말하는 거죠.
어,
왜 빨간 머리인데 초록색 하면 갈색 나온다고 하잖아요.
음,
어, 맞아.
짙은 청록색 나와요.
음,
맞아, 맞아.
근데 갈색을 만들려면 다른 작업이 필요해요. 근데 그 사람들은 어차피 공부는 열심히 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그쵸.
지식이 있잖아요. 근데 현장하고, 예, 맞아요.
살롱 워크는 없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또 잘 나가요.
잘 나간다고요?
잘 나가요.
그럼 안 되는데? 그럼 잘못된 기술을 배우는 거지. 왜냐면 이제 배우는 애들이. 그럼 그거라고 생각하고 손님한테 해보면 클레임이잖아.
예. 클레임인데,
그러면 이제 미용사가 변명하기 시작하거든.
변명하기 시작하는데, 예, 예.
그럼 미용이 굉장히 허접대기가 되는데.
그쵸.
그래서 자꾸 집에서 셀프 염색하는 거예요.
맞아. 왜 거기 가봤자니까. 아, 내가 하는 게 낫겠다. 아, 이거 아닌가?
맞아요.
그죠. 그러니까 고객들이 더 잘 알아.
그러다, 예.
그러니까 애쉬 하려고 하면 블루 사서 해도 한다니까?
음,
블루 사서 하고, 예, 탈색 한번 하고 하는데, 얼른, 예, 더 잘 나와요, 진짜 가끔 보면.
믹싱해서, 예. 응. 아, 더 잘 나와.
음,
왜냐면 집에서 오버타임 해놓으니까 손상은 되는데 색은 예쁘게 나오거든요.
예. 맞아.
맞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또 미용사들은 그러니까 녹을까봐 후딱 헹구니까 그 시간을 안 지켜주니까 그 색도 안 나오고 그런 것도 있고.
예. 그래서 염색이, 예, 발전을 하려면은
그러니까 불안감이죠, 뭐.
응.
컬러만 하는 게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복구펌 이런 클리닉도 같이 겸해야 돼요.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원장님은 클리닉을 되게 중요시 하더라고.
예. 저는 정말 중요시하고
응.
음,
제 손님들이 나갈 때 와 부드럽다라는 소리가 나와야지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실제로 저도 또 궁금한 게 이제 블랙백을 해서 이제 컬러를 바꾸잖아요.
예. 네.
고객님들에 대한 그 컬러에 대한 만족감이 이제 거의 100%에서 한 몇 프로라고 생각을 하세요?
예. 저 목표는 저는 100%까지는 욕심을 안 내고 손님께도,
원장님.
신이 아니잖아요.
예, 맞습니다. 손님께도 이 색을 정확하게 내주겠습니다라고 절대 얘기 안 해요.
어,
예, 잠깐만요. 어찌 보면 이게 그러면 상담 요령이네?
네.
야, 적어. 자, 적어봅시다.
아,
뭐 어떻게 상담해요, 그러면?
저는 손님들이 일단 문제를 갖고 오신 분들도 있고 문제가 없는 분이 있는데 일단 문제 없이 오시는 분들이 보면은 연예인 사진을 요즘에는 카메라로 이제 캡처를 해서 오잖아요.
네네.
그렇죠, 다 오죠.
네네네네.
그 핸드폰으로.
응?
근데 이 색을 해주세요라고 말을 하면은 그 사람이 느끼는 자기가 그 색을 했을 때 느끼는 것과 남의 사진을 보고 느끼는 것은 틀려요.
아, 그래. 퍼스널 컬러인가?
그렇죠.
어찌 보면 또 이미지가 다르다는 얘기죠.
그런 거죠.
그렇죠.
또 대놓고 까줘요?
아니, 까진 않고 그 사람이 원하는 색 부류의 샘플을 만들어놔요, 저는.
음,
그 강의할 때도 쓰는 그 가리키는 그런 내용인데 그거 두고 왔어요.
왜 오늘 안 갖고 왔어요, 원장님? 좀 보여주지.
오늘 샵에 안 나갔더니.
아, 안타깝다.
그래서 그거를 보여주고 한 요 정도 비슷하게 근접하게 나올 겁니다.
음.
그런 식으로 하죠.
아, 그러니까 모다발을 보여준다는 얘기예요?
근데 예. 모다발 저는 샘플 보여줘요. 그리고 이 사람이 만약에
아, 직접 만드신 거?
다 만드신 거?
이 사람이 만약에 너무 밝은 색을 원하는데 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거 간접 체험해드릴게요. 그래서 머리에 대주면은
느낌이 딱 나오잖아.
됐습니다. 좀 더 어두운 걸 해주세요.
그렇지,
아, 그 길게,
라고. 예.
그렇지, 맞아.
길게 만드셨구나.
그러니까 보는 거랑 이렇게 대보는 거랑 완전, 오!
예.
막 섬뜩해.
그래서 최대한 맞춰주겠다.
아,
그리고 시간은 오래 걸린다. 대신 약을 발라서 오래 걸리는 것이 아니고 절반 3분의 2는 클리닉이다.
음,
라고 일단 얘기를 해드려요.
음.
안심을 시키는 거죠.
맞아. 기본 시간 되게 길어.
케어가 무조건 들어가시는구나.
케어.
케어 되게 많이 케어 되게 많이
저는 전중 후 다 해요. 예,
아,
하시더라고.
완전히 많이 하고 일단은 이분이 다른 미용실 가서 파마를 했을 때 절대 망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제가 욕을 먹기 싫어서 이 사람이 다른 데 가서도 펌을 할 수 있도록 머리를 고정시켜주는 약간 합니다.
음, 음. 아, 그게 핵심이구나.
이게 미용 산업의 첫 번째야.
네.
내가 하지 못하더라도 다른 데 가서 머리를 할 수 있게는 만들어 줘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네.
음,
이런 분이 계셨네.
이상합니다.
아, 여기 계셨네.
근데 저는 좀 이상하게 좀 별난 것 같아요. 예전에도 남들이 쭉 가갖고 금전적인 이득도 보고 명예도 쌓는데 저는 항상 이렇게 돌아갔거든요.
음,
그러니까 남들은 그냥 미용실 가서 막 열심히 펌하고 하는데 저는 이상한 미팔군 가갖고 디자이너인데 바닥 쓸고 시작하고 월급도 한 3분의 2가 깎이면서까지 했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그게 좋았어요.
음. 아, 진짜 좋아하셨나 보네.
좋았는데 이제 이게 없죠.
아, 근데, 아니야.
<laughs>
이제부터죠.
이제 후회는 안 하고 정말 좋은 추억.
후회는 안 하시잖아요. 그러니까요.
저한테는.
음,
그리고 누군가에게 얘기해도 다른 미용인들이 하지 못했던 경험일 거라 저는 생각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셨던, 은연중에 말씀하셨던, 저는 뭐, 전 세계 인종의 머리는 거의 다 만져봤다는 게 이게 대단한 거죠.
아, 그 얘기 했나요?
네.
예.
이게 대단한 거예요.
<laughs>
저 사실 흑인 머리 한 번도 안 만져봤거든요. 미용사 와서 갑자기 또 창피해지려고 하네.
인생을 살면서 세 번의 기회가 찾아온다고 합니다. 오늘 이 방송을 잇는 당신에게 또 한 번의 기회일 수 있습니다. 당신의 미용 인생에 있어서 최고를 만들어줄 바로 헤어왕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머뭇거리기엔 우린 아직 젊습니다. 도전하십시오. 당신에게 기회는 그리 많이 있지 않습니다. 마감 임박입니다. 여러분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당신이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시간은 그리 길지 않다는 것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네, 그것도 괜찮다.
저는 모델이 없어서 그렇지 모델이 섭외면 되면은 저 흑인머리 강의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저희 스승님들이 아직도 열심히 활동을 하세요.
오,
그래서 저는 그 스승님들 밑으로 취업을 원하면 다 보내줄 수도 있습니다.
음, 신기하다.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부류가 상당히 많네요.
모르는 세계.
그냥 우리나라 사람이요. 전 세계에서 머리도 제일 좋지만 손기술도 제일 좋아요.
음,
아,
그래서 외국 가서 굳이 그 사람들한테 기술 배워서 써먹을 경험은 괜찮지만 거길 갔다 오면은 탑이 되진 않아요. 정작 그분들은 우리나라 사람 머리 못 하거든요.
좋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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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요.
좋네. 아, 그래서 염모제도 그러고 보니까 뭐 많이 쓰시겠지만, 이왕이면은 좀 뭐랄까 추구하시는 게 동양인의 모발에 맞는 컬러는 동양에서 제조하는 게 좋다.
네.
뭐 이런.
아, 예, 예.
그중에서 오히려 또 따지고 보면 국산 것도 괜찮다.
그렇죠.
근데 사실 저도 지금 원장으로 일하지만 저희 매장에서 애들 이렇게 약 디자이너들 시켜주려고 하면 국산 거 얘기하는 디자이너 단 한 명도 없거든요.
네. 네네. 네네.
야, 이거는 왜 이런 문제가 생긴 걸까요? 나 이거 궁금해.
<clears throat> 안 그래도 좀 저도 그게 좀 문제라 생각하는데 옆나라, 섬나라, 일본.
네. 아, 네.
네,
일본은 장인 정신이 굉장히 강해요.
네.
손재주는 우리나라가 사람이 좀 더 좋은 것 같은데 장인 정신이 강하고 우리나라 이런 염색약이나 이런 회사 자체는 일단 장인 정신보다는 판매 위주.
네.
대량으로 판매하고 간편하게 만들어서 이런 위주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데 일본 거를 보게 되면요. 종류가 많아요.
맞아요.
일본 거?
디테일하고.
일본 거 종류도 많고 색깔도 많고 동양인에게 잘 표현될 수 있게끔 다 제조를 하더라고요.
많지. 엄청 많지. 엄청 엄청 많아.
그러다 보니 그거를 우리는 동양인이잖아요.
네.
일본도 동양인이고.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 약을 쓰게 되면은 쓸 수 있는 활용 방도가 굉장히 넓어요.
음,
근데 반대로 유럽 제품은 유럽인들을 위주로 만든 제품이에요.
멜라닌 색소가 다르잖아요.
멜라닌 색소도 다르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색을 쓰는 뭐 염모제도 색을 입히는 그런 용도로 쓰는 거지 우리나라처럼 탈색이랑 색 입히는 거 두 가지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뭐 그런
음.
음, 음,
제품이 다는 아니에요.
음,
그래서 외국 제품은 제가 추구하는 게 좀 유럽 제품이 좋아하긴 하는데 거기는 탈색할 수 있는 그런 제품 따로 있고 그리고 색을 입힐 수 있고 완전히 진짜 매니큐어처럼 색을 입히는 그런 약도 다 있어요.
음, 음,
아,
음,
산화제도 한 대여섯 개 정도 종류로 나눠져 있고.
아,
음.
근데 그건 그러니까 외국 제품은 좀 유럽 제품은 사용법을 잘 습득하고 정확하게 필요에 잘 쓰게 되면 문제가 없는데 잘못 쓰게 되면은 동양인 약, 그러니까 동양에서 만든 약처럼 쓰게 되면은 효과를 못 봐요.
아, 그렇죠.
음,
아, 그래서 이제 거기서 단절을 해버리는 거잖아요. 한번 써보고 아니니까, 아, 이건 아니야, 이렇게.
근데 안 좋은 약은 없어요.
잘못 쓰니까.
다 괜찮아요. 그리고 국산 사실 뭐 이름 말해도 되죠.
그럼요.
국산 자존심 있잖아요. 아모스.
그렇죠.
저는 그 회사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네, 좋아하진 않는데 그 제품력 그리고 그들이 노력하는 추구하는 국산의 자존심은 저는 인정합니다.
왜 이래? 네.
음,
아모스 화이팅!
아모스 화이팅!
아모스 화이팅!
아마 그래서 우리나라 염색 시장이 발전하면은 아마 아모스예요. 예.
아모스에서, 아, 그게 아니라 아모스에서 우리 헤어 컬러의 신 이런 닥터지 원장님한테 뭐 솔직히 말해서 저 이것도 다 방송에서 얘기하고 싶은데 현장에서 이렇게 열심히 컬러에 대해서 책도 내고 이런 사람들이 와서 자문을 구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안 그렇습니까? 저는 솔직히.
맞아요.
그러면 얘기는 해줄 수 있지 않아요?
저는요. 예, 예.
염색약을 많이 써봤으니까.
저는 그 염색약에 대해서 다 말을 이제 장단점도 얘기할 수는 있어요.
네.
근데 그런 게 있어요. 재료상분들이 생각하는 염색이랑 현장에 있는 우리가 생각하는 염색은 틀려요.
응. 응. 응.
그리고 재료상분들이 일단 이론적으로는 잘 알아요.
응.
그리고 손으로만 못하지 다 할 줄 아는 거죠.
아, 난 마음에 안 들어.
그쵸. 근데 우리는 손으로는 할 줄 아는데 그 사람들이 알고 있는 지식이 약에 대한 정보가 없고 안 맞는 거죠.
예. 어.
재료상은 아 그렇게 하면 될 텐데 왜 안 돼? 그리고 미용사는 손으로 할 줄 알아?
어.
우리는 손으로 하는 사람이야. 그 말도 안 돼.
아, 난 짜증나.
예.
와가지고 막 10분 10분 보라고 하잖아. 이거 누굴 가르치려고 그래? 내가 이러는데.
근데 그분들이 전해주는 교육은 받긴 해야 돼. 왜냐면은 그 약에 대한 정보 그리고 약에 대한 모든 거는 그분들이 우리보다 잘 알고요. 그 교육을 받고 나서 우리 식대로 풀어나가야 돼요. 근데 재료상분들이 하라는 대로 무조건 하시면 안 돼요.
그렇지.
음,
그건 아니지.
예. 그런데 저한테 이제 강의해달라고 많이 쪼인 온 재료상들이 몇 군데 있었어요. 작년인데 그 사람들한테 사실 말하면 좀 무시당했어요.
누가? 원장님이요?
저를요.
아, 대박.
책을 냈는데 책을 내고 강의를 했는데 세미나를 했는데 마음에 안 드는 거죠.
응. 아, 말을 이상하게 하셨구나.
커트, 예. 아니 저는 제 있는 그대로 말을 했는데 그분들한테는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시간도 너무 길게 했고 그리고 강의를 할 때 자기들이 이제 원하는 게 있는데 저는 제 식대로 한 거거든요.
아, 원하는. 아,
음,
그러더니
첫 강의였어요? 그 사람들, 그 재료랑 하는 건?
그쵸, 거기였죠. 근데 시원하게 차였어요.
음,
그래서 그 자리에 이제 다른 강사님이 계시더라고요.
음,
아, 지금 현재는. 그리고 여기서 궁금한 게, 그래도 자기 색깔 잃지 않았죠?
네. 저는 안 잃었어요.
예.
저는 제 식대로 하고요. 그리고 그때 그분이 아마 제가 연락을 드렸어요. 강의에 대해서. 근데 연락을 씹으셨어요.
우리 미용에 미친놈들은요, 남 눈치 안 봐요.
네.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해야 돼.
아, 그래요? 맞아요.
예, 왜냐면, 우리 미용에 미친 쇼, 우리 100주년 하면 기념 파티라도 할 거예요.
네. 100주년이요?
예, 그러니까 100회 하면, 이거 뭐야, 이거 우리,
아, 100회. <laughs>
100주년이면 저희 죽어요.
아, 야, 얘기하면 그래, 다 알아들어야지, 그지?
없어져요.
우리 이렇게 게스트들 모아놓으면 아마 제가 봤을 때 미미쇼에 출연했던 게스트가 되면요, 아마 대한민국에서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올 거예요.
네.
그지 않으세요?
아, 예.
그럼 그 사람들이 정말 아까 말씀하셨던 재료상이 까대고 이런 거 이제 용서가 안 되지. 우리가 힘이 돼서 만약에 그 재료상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면 누가 그 재료상 거래하겠습니까, 사실? 안 하지. 미용사가 영향력 있는 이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맞아요. 근데.
우리가 그래서 열심히 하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